안녕하세요. 예, 아잭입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거울을 보여드렸는데 좀 이제 큰 거 보여드렸죠. 그건 사실 제가 제 방에 놓고 이렇게 보면서 연습하는 거고, 보통 제가 이제 편하게 이제 가지고 다니는 그 거울은 이겁니다. 이 정도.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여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손거울 있죠? 그건 좀 너무 작아요. 그건 좀 너무 작고, 물론 휴대용으로는 휴대하기는 간편한데, 이렇게 영어 발음 연습하기로는 한 요 정도 사이즈가 뭐 휴대하기도 좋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뒤에 돼 있어서 앞에는 그냥 거울, 그냥 뒤에는 좀 이제 확대해서 볼 수 있는 돋보기거든요. 이거 참 좋더라고요. 이제 그 달러샵에서 사온 건데. 자, 그 영어 말하기, 영어 발음은 제가 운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운동. 예. 여러분들이 이제 그 피트니스 클럽이나 뭐 댄스 교습장 이제 그런 데 가면 이제 뭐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예, 웨이트 트레이닝 이렇게 할 때 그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잖아요. 예. 그리고 뭐 댄스나 에어로빅 할 때도 앞에 이제 큰 그 이제 거울 해놓고 그걸 보면서, 예, 내 동작이 잘 되고 있는지, 예, 그 이제 뭐 강사라든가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내 모습이 잘 되고 있는지, 예, 그걸 확인하면서 연습을 하잖아요. 영어 발음도 똑같아요. 영어 발음도. 예. 영어 발음도 입을 움직이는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내 거울을 보면서 그걸 확인하면서 내 동작이 정확하게 충분하게 잘 되고 있는지 그걸 끊임없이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제 이걸 거울을 보지 않고 내 스스로 생각할 때는 아, 내가 입이 이만큼 벌려졌구나, 혀가 이만큼 나왔구나, 내가 이렇게 느끼고 내가 감각하는 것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예, 정확한 거는 이 거울을 보고 그걸 보면서 항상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저 거울 있으면 어디서나, 예, 뭐 방에, 또 뭐 화장실 혹은 뭐 거실, 현관, 뭐 지나가다 밖에서 뭐 공공 화장실이나 혹은 뭐 엘리베이터나 뭐 거울 있으면 어디서나 거울만 있으면 거기 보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연습을. 예. 그래서 eat, eat, 뭐 pop, pop, thank you, 뭐 thank you, 뭐 that, 뭐 English, English. 이런 식으로 혼자 그냥 미친 사람처럼 연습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야, 예, 늡니다. 예. 근육이 생기고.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예. 미쳐야 미친다. 미쳐야 미친다. 정말 미친 사람처럼 <laughs> 다른 사람이 보면 쟤 왜 저래. 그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해야 미치는 겁니다. 거기에 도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운동이기 때문에. 이거 대충 머리로만 안다면 되는 게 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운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미친놈처럼 막 그 거울 보면 여러분 이게 화장 뭐 이렇게 잘 됐나 보고 뭐 머리 스타일 같은 거 보지 마시고 입 모양 보면서 연습하세요. 그렇게 1000번, 10,000번 계속 그렇게 연습해야 이제 영어 발음이 늘고 또 영어 말하기가 되는 겁니다. 예, 그 정도 연습해야 됩니다.
자, 오늘 X 연습입니다. X. 자, 이 X는 크스 소리가 납니다. 크스. 예. 혹은 그즈, 그즈, 예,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예. 크스는 유성음 버전, 그리고 그즈는 예, 아니죠. 크스는 무성음 버전, 그즈는 유성음 버전이죠. 예. 그래서 크, 스, 그, 즈, 예, 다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짝을 연결해서 약간 빨리, 예, 너무 이렇게 느려지게 하지 말고 크, 스 이게 아니고 크스, 예, 그, 즈가 아니고 그즈 이런 식으로 약간 빠르게 압축해서 크스, 그즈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자, 유성음은 유성음끼리, 무성음 무성음끼리 이렇게 짝이 져 있죠. 그렇죠? 크, 스 하고 그리고 그하고 즈하고 이게 섞여서는 안 됩니다. 섞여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하면 크즈 혹은 뭐 그스 이렇게는 짝이 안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무성음 무성음끼리, 유성음 유성음끼리 이렇게 짝이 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 명사의 복수형 혹은 이제 동사의 3인칭 단수형 뒤에 s가 붙잖아요. 그 s를 발음할 때도 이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예. 유성음이면 유성음 소리, 무성음이면 그 뒤에 무성음 소리가 나오고요. 또 마찬가지 그 동사의 과거형 할 때 ed가 붙잖아요. 그 ed가 붙을 때도 이게 이제 유성음이면 유성음 짝, 무성음이면 무성음 짝 그렇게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이걸 꼭 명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죠. 자, 우리가 그동안 배웠지만 크, 스, 그다음에 그, 그다음에 즈, 즈 이 네 가지 전부 다 혀의 천장이 닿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특히 마지막 z, z 할 때 이게 우리나라 말 지읒, 지읒이랑 헷갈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 z라고 하지 않고 즈, 즈, 즈 하게 되는데 이 즈 소리는 나중에 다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z를 z 이런 천장에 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크, 스, 그, 즈 네 가지 다 혀가 천장에 닿지 않는다. 예, 이것을 한 가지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단어 중에 이제 이 단어는 이제 뭐 출구 뭐 그런 뜻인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어디 갈 때 이제 문 앞에 혹은 이제 문 안쪽에 이렇게 써 있죠. 예, 출구다, 여기 나가는 길이다 예, 있는데 요게 이제 두 가지 버전으로 발음이 됩니다. 무성음 버전하고 유성음 버전. 예, 무성음 버전으로 발음하면 exit, exit, exit. 크스 소리가 나죠. exit 이렇게 되고요. 유성음 버전으로 발음하게 되면 exit, exit, 그즈, 그즈. 예, 유성음으로. 예. 무성음은 무성음이면 무성음, 유성음이면 유성음. 그게 꼭 짝을 이뤄서 예, 발음해줘야 됩니다. 이거부터 한번 연습해 볼까요? 그러면요. 예, 무성음 버전, 유성음 버전 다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Ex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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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t. 예, 이제 유성음 버전 해보겠습니다. Ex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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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t. 예, 이렇게 exit 할 때, z 할 때 혀가 천장에 닿지 않도록, 닿지 않고 이렇게 부르르르 부드럽게 떨리도록 exit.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쪽에 있는 오늘 본격적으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X, X, X. 자, 이게 A입니다. A. 그래서 X라고 발음하는 거고요. OX도 물론 있죠. 예, 그거는 ox, ox 이렇게 합니다. <laughs> 자, 다음에 X, 예, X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이 단어를. 다음에 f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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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x, box. 이거를 이제 박스, 박스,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그렇죠? Box 이런 식으로 B하고 크스 이렇게 나올 수 있게 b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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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x. Exciting. 예, 다 이음절 강세입니다. 그렇죠? Exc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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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iting. Exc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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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use. 예, 그 다음은 일음절 강세입니다. 그렇죠? Exercise 이렇게 삼음절입니다. 삼음절인데 일음절의 강세가 있습니다. Exerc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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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ercise. 그 다음에요. 그즈 발음, 예, 이쪽 해보겠습니다. Exam. 자, 다 이음절 강세입니다. Ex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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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m. Ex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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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st. Exactly, exactly, Exactly. 예, 여기 이제 exactly T 발음을 살려서 발음하기도 하지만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exactly, 예, 크 발음을 살리고 T 발음은 묵음으로 이렇게 발음하기도 합니다. 뭐 둘 다 상관없습니다. 둘 다 상관없어요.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해볼까요? 예. Exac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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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ctly. Exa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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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mine. 예, 여기까지 오늘은 X, 예, 경우에 따라서는 크스 발음이 나고 또 그즈 발음도 나고 이 두 가지 버전으로 소리가 난다. 이렇게 두 가지 발음들, 단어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